아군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아마 나한테 올 거야, 이제. 네, 피하고. 또 피하고. 네, 안녕하세요, 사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뭘 할까요? 오늘은 뭐 해볼까요? 캐서린? 캐서린 달라고? 뭐, 그럼 캐서린 주죠. 일단은 센스플레이 캐서린 달라 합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트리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항상 듀오로 하려고 하는데, 이제 뭐 나오키나 다른 일본 친구들이 같이 게임을 하자고 계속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번 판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쌈을 밴당했네? 뭐 근데 이 밴은 항상 고정이더라. 뭐가 밴당한 건가네. 이 밴, 이건 항상 고정이더라고. 이 조합은 항상 고정, 아니, 항상 고정이야. 이번 판 캐스트를이나 한판 해볼까? 캐스트를 오랜만에 한번, 비천폭? 아니면 비천뼈? 이런 거 한번 가봐야겠다. 오랜만에. 근데 바론이네요? 바론이면, 뭐하지? 캐스? 요즘 복수 너무 많이 했으니까 캐스 한번 하죠? 오늘 요즘 복수 너무 많이 했으니까 캐스트를 한번 갑시다. 이번 판 한번 캐스트로 가보죠. 정글 타카 나오겠다 이러면. 어디 보자. 과연 뭐가 나올까? 아, 스카이? 호?
영웅을
스카이면 좀 애매한데? 애매하겠네요. 이러면은 딱 그거네. 비천폭 가겠다. 비천폭. 비천폭! 갑니다.
전 곧 시작됩니다.
비천단도 좋긴 한데, 비천단. 이게 근데 캐스가 천단단도 좋긴 한데 초반에 비탄을 가면은 좀 세거든요? 초반에는 약간 A스킬에 의존을 하니까. 아, 고민되네. 이게 항상 매번 할 때마다 템트리 고민돼. 뭐 요즘은 뭐 천단단 맨날 나오니까 고민할 게 좀 없긴 했는데, 맨날 맨날 천단단만 하면은 솔직히 보는 사람도 재미가 없거든.
80 혈귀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판도 한번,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0tier 랭크 게임, 네, 빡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리오 대 트리오. 네, 상대는 바론의 랜스, 그리고 스카이고, 저희는, 예, 캐스트럴, 코슈카, 그리고 아단입니다. 아단이란다, 캐서린입니다.
훈련
일단 바론하고 뭐 레인전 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캐스 바론 강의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에는 그냥 레인만 미세요. 레인 밀고 빠집니다. 빠져서 일단 합류를 좀 해줘. 그러면은 바론이 내려오거나 파밍을 계속 하거나 둘 중 하나는 내려옵니다. 바론은 아마 B스킬을 먼저 배웠을 거예요. 그리고 일단은 견제 한 번씩. 일단 스카이에 A스킬 날아갔고요. 계속 이렇게 A스킬로 견제해줍니다. 평타, 평타, 평타. 여기서 A스킬 들어오면은 평, A, 평, A, 평, A. 야, 오졌습니다. 이번에 신발 쓰고 여기 위로 올 거예요. 평, A. 야, 오졌습니다.
적을 제압했습니다.
네, 바로 팀원들의 따봉이 날라오죠. 마음만 같으면은 랜스도 잡고 싶은데 랜스 아마 나올걸? 안 나오네? 까비. 바로 나 먹기 힘들 거야 이거. 왜냐면 내가 괴롭힐 거거든. 어? 덤벼? 망했다. 괜찮아. 죽으세요 그냥. 예, 죽으세요, 죽으세요. 여기서 강철대검 물약 가도록 할게요. 물약. 전 죽어도 돼요. 그리고 어차피. 예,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무리 안 하면 되는데 얘네가. 나이스. 아, 근데 코시카 죽었다. 오! 아, 죽었어.
죽었습니다.
죽었어. 이렇게 되면은 정글이 털릴 텐데 정글은 제가 먹어줄게요.
도망가봐.
안 털린다. 네, 코시카 어그로 잘 끌었기 때문에 저는 힐몸 먹고 빠질게요. 힐몸 먹고. 힐몸 먹고 빠지고 일단은 레인이 당겨지니까 저는 개이득이죠. 지금 바론하고 10개, 8개 차이 나는데 레인이 이렇다는 거는 개이득이지. 개이득 중에 개이득. 일단은 바론이 내려갔으니까 저는 라인 당길게요. 굳이 안 먹어도 돼.
하라면 하는 거지.
라인 당기면 되니까.
기다려보라고.
오면은 이거 작은 거 먹으러 올 거거든? 아이고 아파라. 씹혔다리 씹혔다.
아마 이거 수리기동을 쓰고 넘어와서 딜을 넣을 거야, 아마. 어? 나이스. 방생을 또 이거를 랜스가? 여기서 딜교. 안 돼! 나! 자꾸 죽었어. 다행. 드르르드. 여기서 죄악의 표창이랑, 아, 죄악의 표창이랑, 네, 그리고 기관단총 가도록 하겠고요.
입니다.
물약이랑 조명탄 2개. 가자. 그리고 또 라인 당겨진다? 당겨지나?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
당겨지는 라인인가? 저 큰 미니언 좀 죽이세요. 큰 미니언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강해집니다.
아, 저 큰 미니언, 큰 미니언, 큰 미니언 제발 죽이지 마세요. 야! 제발. 오, 아무도 다치지 않았어. 기모찌. 나이스. 압박하세요. 지금 랜스 아래 있지? 랜스가 레인이 없을 경우는 압박을 해주세요. 그게 이제 딜교를 하는 타이밍이야. 오케이, 딜교 나이스. 여기서 압박, 바로 압박 해줍니다. 타워 한두 대야 뭐 맞아도 돼. 맞아도 되고 말고. 근데 여기서 찔리면 훅 간다. 그걸 알아야 돼. 찔리면 안 돼. 찔리면 훅 간다는 거를 인지하고, 네, 죽이세요.
영웅이
바로 이렇게 이게 랜스는 찌르면은 잡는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반면에 레이너는 생각이 또 있단 말이지. 랜스한테 찔리면 죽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런 식으로 나를 물어라 하고 이렇게 미끼를 던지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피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죠. 안 돼. 하! 대헷.
영웅이
일단 조심해야 돼요. 이거 찔리면 죽으니까. 찔리면 죽거든. 잘 생각해야 돼요. 이래서. 근데 여기서 바론이 날라오잖아? 여기서 궁 쓰면은 톡! 나이스.
적을 제압했습니다.
예, 캠이 오졌고, 여기서 이거 사고 2tier 신발 구매합니다. 2tier 신발. 왜냐면은 빠른 라인 복귀를 위해서. 그래서 은신 쓰고 달려서 대충 이 정도면은 라인 복귀를 할 수 있죠. 일단은 이제 천단당 갈 건가 봐요. 바로는. 빨리 저도 성장을 좀 빡세게 해서 수리기동, 뭐야. 아! 아파라. 여기서 따봉을 날려버리는 센스플레이 인성을 또 볼 수 있죠. 헛! 피해야 돼요, 이거.
거의
때린다. 뭐야. 오씨. 이거, 스카이가 날아오겠, 오씨. 찐, 나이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적 영웅이 아군 죽었습니다.
오씨.
입니다.
아, 무서워, 쟤. 잘가.
적을
기모찌. 아, 까비. 아깝습니다. 일단 미니언 처리해주고, 평타 쳐서 이거 먹어주고, 미니언 딱 먹어주고, 네, 이거 가져도록 합니다.
적
팁! 여기서 딱 이쪽에다가 스턴을 박으세요. 스턴 지속시간은 꽤 길거든요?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아마 힐무비 이쯤 나올 때 됐는데? 안 나오네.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천공기 올려주고, 물량 하나, 떡갈나무 심장 하나, 다시 물량 하나. 아마 스카이가 A를 쓸 거예요. 안 쓰나? 일단은 스턴 하나 깔아주고.
할 거야.
안 쓰네요. 일단은 비탄에 천공기가 나왔으니까 대충 템은 뭐 다 나온 거예요, 이제. CS는 분당 10개, 그리고 바론이 너무 내가 나랑 캐서린이랑 막 코시카랑 엄청 괴롭혀가지고 너무 많이. 저만 튕기면서 영상이 끊어졌어요. 튕기면서 영상이 끊어졌어. 이런, 빨리 들어가죠. 예. 빨리 들어가죠.
네, 튕기면서 영상이 끊어졌습니다. 녹화가. 이런 젠장할. 빨리 들어가죠.
원래 전투는 싸우는
여기서 기관단총이랑 그리고 반응형 장갑 가주세요. 기관단총이랑 반응형 장갑. 아, 내 CS들. 내 CS들. 까비 아깝소. 으흠, 내 CS들 많이 날라갔구만. 솔직히 이 템트리는 이제 그거거든요. 공속을 좀 중요시하는? 이렇게 옆으로 가주세요. 프로켓 스턴 다 먹히게 하죠. 일단은 광보가 1순위. 평타로 kiting 하시고, 바론 잡고, 은신, 스턴, 저기 뒤에 깔아놨던 스턴을 또 맞았죠? 죽으세요, 그냥. 네, 이런 다음에, 그냥 레인 밀러 가면 돼요. 따라다라단 딴 뚜두루두두둔 뚠 뚜두루둔 뚠 뚠 뚠 뚜두루두두둔. 참 쉽죠? 뭐야, 나 없는 사이에 왜 이렇게 많이 밀어놨어? 이거 A 4발 받고 빠집니다. 아니, 근데 이거 부수겠다. 이렇게 은신 깔고 도망가고.
모두 증명했습니다. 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
여기서 이지스를 간 다음에 관역을 가서 폭풍의 인도자를 가주세요. 폭풍의 인도자. 이지스 딱 간 다음에 관역을 가서 뽀뽕의 인도자, 뽀뽕. 예, 뽀뽕의 인도자 꼭 가주세요. 아, 저 못 먹는다. 까비. 찹! 아니, 그냥 귀찮으니까 바론 한 대. 582. 뭐야, 왜 애들 왜 아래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돼, 안돼, 안돼. 아, 나는 왜 2대1이야? 너무하게.
적 영웅 아군은 죽었습니다.
어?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여기서 은신. 없으면은 그냥 파밍. 아니, 나는 왜 2대1이야? 쟤네는 1대2고. 하필, 그리고 로모야. 여기서 한 번 더 은신 써주세요. 아, 맞았다. 신발 써서 스택 쌓았어요, 스택. 스택 꽤 쌓았어요. 13stack입니다. 13stack. 그러면은 이제 타워 부수기가 더 수월해지죠? 하나 부쉈고, 여기서 궁, 응, 이지스. 평타, 평타. 평타, 평타. 타워. 뭐야, 나 왜 때려?
아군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아마 나한테 올 거야, 이제. 네, 피하고. 또 피하고. 좋아요. 아니, 나 이거 죽겠다. 아, 아깝다. kiting 잘했는데. 아, 이게 에이스인가? 아, 까비. 여기서 뽀봉의 에노자 가고요. 템을 볼까? 어디 보자. 여기서 그러면은 단안경 가고 끝내자. 막템은 단안경 가고 끝내죠. 뚜뚜루뚜두뚜두뚜. 응, 못 먹어. 광부는 못 먹어. 2, 1, 땡, 빵. 이제 딱 나오는 순간에 infusion 하나 드세요. 타격 강화제 infusion. Infusion 하나 먹고, 여기서 스카이의 얼굴에 한 방. 렌스가? 아! 렌스가 맞네, 진짜로? 우리 경갑이 2개. 지금 그리고 바론이 이제 천단단이 나왔거든요? 바론 천단단 나왔고, 스카이도 꽤 잘 컸어요. 나도 그리고 딜 잘 나와. 나도 딜 잘 나와.
미니언 광산을 뺏겼습니다.
지금 보니까 크라켄을 먹자고 하는 것 같네요. 쟤네 아마 먹고 집 갈 거예요. 여기다 은신 하나 받고. Kiting. 지금은 공속이 좀 빠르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먹을 때는 오른쪽에서. 이건 못 주죠. 못 줍니다. 네, 크라켄 같이 따라가 주시고, 랜스 한 방. 스카이가 맞았네, 뒤에 있는. 경갑이잖아. 오, 바로 녹아. 어이구, 아파라. 이거 좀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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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스카이 따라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딜 개쌤? 죽어. 게이드. 야, 이렇게 하면서 게임 마무리가 되네요. 또 케스트럴은 천단단이 아니고 다른 템트리도 엄청 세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천단단이 끝이 아니에요. 템트리는 진짜 무궁무진하고 답이 없습니다. 템트리에 관해서 요즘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베인글로리는 너무 논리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진짜 힘들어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해. 이 템트리를 왜 선수들이랑 대회에서 나오고 선수들이 갈까? 세니까 가지. 아니 뭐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약간 좀 템트리에 대해서 고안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또 알려드린 템트리들이 안 좋은 템트리가 아니고 다 때문에 그걸 좀 살려서 자기만의 템트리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했고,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다 눌러주시면 감사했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